반갑습니다. 코코볼 여러분. 오늘은 12만 기념 케이크 준비했습니다. 투썸플레이스에서 모어댄쿠키앤크림 케이크랑 초코 크렘슈, 바닐라 크렘슈예요. 12만 명 정말 감사합니다. 음료는 커피고 잘 먹겠습니다. 바닐라 크렘슈. 바닐라 슈 먹는 것 같아요. 초코 크렘슈. 이게 차가울 때 먹어야 맛있더라고요. 초코슈. 다크초코인가 봐요. 살짝 씁쓸한 맛이 나요. 크기는 쬐깐한데 높이가 높아요.
처음 먹어보는데 쿠키 맛도 꽤 진하고 맛있네요. 케이크 사이에 쿠키도 들어있고 위에 초콜릿도 있어요.
12만 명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